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여파에 칠 일간의 허니문 랠리를 끝낸 우리 증시가 소폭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약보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
코스피는 이천구백 선을 넘어 출발했지만 상승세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취재기자 연결합니다. 류환홍 기자, 지금 코스피는 어느 수준입니까?
영 점 삼일 퍼센트 오른 이천구백삼 점 오영으로 개장했지만 하락 전환한 뒤 다시 상승해 이천구백 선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 코스피는 이천팔백팔십 선과 이천구백십 선 사이에서 약보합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 여파에 큰 폭의 하락이 우려됐지만 예상보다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. 팔 일 연속 순매수였던 외국인은 오늘 순매도로 돌아섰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 상한가였던 흥구석유와 한국석유, 중앙에너비스 등 석유주는 오늘도 급등 중입니다. 현대로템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, 풍산 등 방산주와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등 조선주도 강세입니다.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제외한 삼성전자와 엘지전자, 현대차와 기아는 하락 중입니다. 코스닥 지수는 영 점 일육 퍼센트 내린 칠백육십칠 점 육사로 개장해 장 초반 상승 전환했습니다. 이후 코스닥 지수는 칠백육십 선과 칠백칠십 선 사이에서 보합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. 코스피 시장과 달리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은 오늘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시장에선 칠 일간의 허니문 랠리로 숨고르기 장세가 예견된 상황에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거지며 조정이 찾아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중동 사태가 더 심해지지 않는다면 최근에 좋았던 추세를 반전시키기보다는 단기 조정에 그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원달러 환율은 일 점 육 원 내린 천삼백육십팔 원으로 개장해 천삼백육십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이 있었던 지난주 금요일 천삼백칠십삼 점 이 원까지 올랐던 것과 비교하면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YTN 류환홍입니다.